안녕하세요, 연서빵입니다. 그럼 바로 아이브 앨범 까볼게요. 이 두꺼운데?
응.
카메라가 조금 흔들릴 수 있어요. 어.
어, 너도 그거 봤구나. 배속해버려, 연서야.
음, 배속 못하는데.
어, 너 배 나온다. 하고 볼록.
<laughs> 진짜 짜증나. 아니, 이거 공기야. 언니 목소리 나온다.
배속하라니까, 그래서.
알겠다니까.
응. 앨범 그 다음에 이거는 제가 이제 조용히 할게.
갔다 갔다.
좀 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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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로. 너 조금 위로. 응. 아니, 그게 아니라 옆쪽으로.
어. 아, 이렇게 위로?
응.
아.
과연 눈 감고 있을게요.
눈 감고 있을게요. 여기에 포카가 있는 거야?
아니, 찰락 하면 돼. 뒤로 더 뒤로 돌려. 어. 어! 어! 원영! 어! 누구 나왔어?
이소!
어! 우와, 아빠 최애 차에 다 나왔어.
헐! 어, 어, 어.
후덜덜. 대박.
대박. 최, 최 나왔어.
<laughs> 여기다 또.
대박.
그럼 일단 포카 구성도 봐볼게요.
음, 짠. 포카가. 이거 다른 것도 봐볼게요.
어, 야, 뭐야. 야, 이거 뒤에 봐봐.
음. 책처럼 넘겨봅시다. 씨디가 있고요.
아, 잠깐만, 잠깐만. 아까 뭐 있었는데.
아, 그거.
응.
아까 뭐지?
그니까 그 빨간 색깔 알지?
어, 그거 봤죠, 여러분. 어, 여기 뭐 있는데.
스티커? 이것도 누구지? 과연 누구지?
도둔. 짠! 원영이야?
어?
헐! 어머. 와, 대박. 후덜덜.
아파트잖아.
<laughs>
야, 대박. 어, 야, 대박.
음, 또 차, 발 나왔어. 어, 어,
어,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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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아, 그냥 아무것도 안 했구나.
어, 어, 이거 뭐야? 어, 안녕하세요.
이거 누구?
리즈다, 리즈.
우와, 리즈 진짜 이뻐.
이거.
리즈입니다.
와, 대박.
이렇게 대충 이런 식으로 있어요. 포카가 많이 없을 줄 알았는데 그래도 두 개나 있으니 최차예요. 그럼 안녕.